오늘의 명언은 벤자민 프랭클린의 명언입니다. 겸손하게 의견을 말하면 상대는 곧 납득을 하고 반대하는 사람도 줄어든다. 그리고 내 잘못을 정직하게 인정하면 내 옳은 생각에 대해 상대방이 박수를 보내준다. 늘 자기 의견만 정당하다고 고집하지 마라. 어떤 의미일까요? 잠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명언은 우리가 어떻게 의견을 제시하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며 상대방의 생각에 대해 공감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겸손하게 의견을 말하면 상대는 곧 납득을 하고 반대하는 사람도 줄어든다. 라는 부분에서는 겸손한 태도로 의견을 표현할 때 사람들이 더욱 쉽게 우리의 말에 동의하거나 이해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회의에서 제 생각은 다음과 같습니다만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와 같이 겸손한 태도로 의견을 제시한다면 더욱 긍정적인 반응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잘못을 정직하게 인정하면 내 옳은 생각에 대해 상대방이 박수를 보내준다. 라는 부분에서는 자신의 실수나 잘못에 대해 솔직히 인정할 때 사람들이 우리를 더욱 존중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에서 실수를 했다면 제가 여기서 실수했습니다. 앞으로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하겠습니다. 라고 말함으로써 다른 사람들로부터 신뢰와 존중을 받게 됩니다. 늘 자기 의견만 정당하다고 고집하지 마라. 라는 부분은 항상 자신만 옳다고 고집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과 관점에 열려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서로 다른 관점과 아이디어가 모여야 창조적인 결과가 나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